네, 9월 7일 목요일 김영민 매니저와 함께하는 영민한 투자 스탁박스 통해서 여러분들 오후장 레시피를 저희가 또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니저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지금 이번 주 내내 저희가 영투 개편에 맞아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오후장 레시피 그리고 원샷 스페셜 종목을 알아보기 전에 일단 이벤트를 저희가 고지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저희가 퀴즈를 지금 내고 있는데요. 퀴즈를 맞추시는 분들 중에서 두 분께 추첨을 통해 저희가 별다방 쿠폰 커피 기프티콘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퀴즈 내주실까요?
네, 제가 매일 오후장 한 줄 레시피 만드는 것도 정말 창작의 고통을 느끼고 있는데 퀴즈 내는 것도 <laughs> 힘들어요.
<laughs> 네, 퀴즈까지.
어저께는 우리 투자자분들, 시청자분들께서 HBM 잘 맞춰주셨죠.
맞아요. 네.
오늘도 제가 이제 주식시장 관련된 이제 퀴즈를 하나 좀 준비를 했는데요. 뭐 어렵진 않으니까 다들 맞추실 수는 있을 거예요. 지금 로봇 종목들이 정말 화끈하게 움직이고 있잖아요.
맞아요.
제가 이제 매경 공식 이제 로봇 전도사거든요.
네.
한 2, 3주 전부터 로봇 종목들을 정말 많이 강조해드렸는데 하나도 예외 없이 지금 로봇 종목들이 급등을 하고 있는데, 그런 이제 로봇 종목들 중에서 우리가 이제 협동 로봇 시장이 있잖아요.
네.
그 협동 로봇 시장에서 국내 1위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기업이 있어요.
네.
그 회사가 아직까지 상장이 안 됐거든요.
상장 예정인 로봇 기업.
그렇죠. 맞습니다. 10월 달에 이제 상장이 좀 되기 때문에 아마 이제 그 기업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많이 관심을 좀 가지실 텐데, 오늘 퀴즈는 바로 그 기업의 이름을 맞추시는 거예요. 그 제가 말씀드린 이 로봇 기업의 이름을 맞추셔서 우리 생쇼 유튜브 채널에다가 커뮤니티 페이지에다가 정답을 좀 올려주시면 정답자, 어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중요한 건 스피드입니다.
네. 맞아요.
빨리 올리시는 분들을 찾아가지고 두 분을 또 당첨해서 커피 쿠폰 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영민 매니저님 마음이 너무 넓으신 것 같아요.
네.
약간 영투를 보신 분들은 바로 이거 맞추실 것 같은데.
그렇죠. 아주 쉬운 퀴즈예요. 네.
네, 일단 그러면 저희가 잠시 후에 당첨자를 고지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지금 바로 생쇼 유튜브 채널로 들어와 주셔서 지금 당첨 댓글을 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장에 대한 이야기를 또 본격적으로 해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지금 코스피 지수가 지금 3거래일 연속 또 조정을 받고 있거든요.
네.
지금 일각에서는 또 조정이 조금 더 길어질 수 있다 이런 이야기도 있는데 오늘 장 어떻게 바라보고 계세요?
오늘 국내 증시 양시장이 조정을 좀 받고 있고, 특히나 지금 글로벌 증시가 인플레이션 우려가 다시 이제 조금 제기가 좀 되면서 시장이 이제 조금 출렁출렁 거리는 모습인데, 뭐 지수 너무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네. 네.
지금 뭐 워낙 수익이 지금 잘 나고 있고 개별 종목들이 화끈하게 움직이는 시장이기 때문에 오늘도 저희 이제 영민한 투자를 통해서 시장보다는 화끈하게 움직일 수 있는 종목들을 좀 집중해가지고 제가 엄선된 종목을 한번 소개를 좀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네, 지수는 지지부진하지만 그래도 시장에서 화끈하게 움직이는 종목들은 정말 화끈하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오늘도 그 종목들을 저희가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장의 키워드는 이제 스타벅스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힐링 티타임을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할까요?
네, 시원한 커피를 마시면서 저희가 오늘 키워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장에서 핫한 키워드 세 가지를 요약해 주시죠.
네. 오늘도 세 가지 키워드를 준비했는데 먼저 이제 첫 번째 키워드 화면을 통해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키워드는 루닛과 무지개. 갑자기 웬 무지개냐?
무지개? 레인보우?
그렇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laughs>
좀 재밌게 표현을 하기 위해서 루닛과 무지개 또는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름이 너무 길어가지고 다 안 들어갈 것 같아서 루닛과 무지개 정말 센스 있지 않아요?
오, 센스. 네.
우리 작업해 주시는 분들도 힘드실 거기 때문에 제가 이제 무지개로 표현을 했는데, 아니 오늘도 시장이 지금 빠지고 있는데 루닛이 사상 최고가를 다시 경신을 하면서 장중에 시가총액 3조 원을 넘어섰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제가 20만 원 갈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얼마까지 올라갔었냐면 19만 9천 원 딱 찍고 고점이 좀 달렸거든요.
네. 맞아요.
어쨌든 추가적인 시세가 상당히 좀 강하게 분출이 됐고, 오늘 SPG는 또 장중에 거의 20% 가까운 시세가 이제 분출이 될 정도로 로봇 종목들이 여전히 좀 강하다.
네.
지금 성장 섹터 종목 중에 우리 시장에서 가장 좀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섹터가 바로 로봇 업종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두 번째 키워드는 이제 조금 아쉬운 쪽이죠. 에코프로.
2차 전지.
오늘 우리 시장 하락의 원흉이 바로 에코프로 그룹주를 포함한 배터리 관련주들이에요. 실제로 어저께 또 에코프로가 약간의 조금 악재성 또 이슈도 좀 있었고, 최근에 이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BM 쪽으로 기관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워낙 좀 강하게 나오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2차 전지 섹터 전체적으로 좀 투자 심리가 안 좋은 상황이고, 얘들이 빠지니까 전체 시장이 조금 무겁게 움직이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렇죠.
다만 2차 전지 종목들을 제외하고 나면 오히려 지금 반도체 소부장 종목들은 여러분들 식사하시는 점심시간 동안에 대거 지금 상승 전환이 되고 있어요. 정말 좀 좋은 매수 기회였거든요. 저는 오늘 오전장에 또 반도체 종목을 샀는데 그 종목이 막 지금 4, 5%씩 막 움직이고 있단 말이에요. 반등이 들어오고 있는 이제 반도체 소부장 종목들은 또 오히려 상대적으로 좀 누르고 있는 에코프로 그룹주들에 비해서 또 기회가 좀 될 수 있다. 전형적인 이제 풍선 효과를 좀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 세 번째 키워드는 이제 제약바이오예요. 드디어 이제 다음 주가 되면, 이번 주 후반이죠. 이제 세계 폐암학회가 이제 개막을 해요. 우리나라에 지금 유한양행을 포함해가지고 많은 기업들이 이제 폐암학회에 이제 참여를 해가지고 비소세포성 폐암 치료제 플러스 여러 가지 이제 병용투여에 대한 이제 임상 결과들을 이제 발표하기 시작할 거거든요. 시장이 이렇게 좀 출렁거리고 조정받았을 때 바로 이제 8월 초 중순 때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시면 그때도 지수는 좀 지겹게 하락을 좀 했었잖아요. 지수가 하락을 할 때 오히려 좀 방어적인 역할을 했던 기업들이 신약 개발하는 제약 바이오 기업이었기 때문에 아마도 저는 다음 주쯤 되면 이런 신약 개발하는 제약 바이오 기업들 쪽에서 분명히 또 좋은 기회가 만들어질 수 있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네.
철저하게 시장이 지금 순환매하고 있다는 걸 잘 이용만 하신다라고 하면 오히려 생각보다 좀 쉽게 수익 낼 수 있는 시장이 지금 시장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쉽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시장.
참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게 또 참 어렵긴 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영민 매니저님이 또 오늘 오후장 레시피를 준비했습니다.
네.
수익 내기 참 쉬운 시장 안에서 어떤 레시피 준비해 오셨어요?
네. 여러분들이 장이 이렇게 자꾸 빠지고 나는 힘들어 죽겠는데 수익 내기 쉽다 이러고 이런 얘기를 하면은 되게 좀 속상해 하시고 상대적인 좀 박탈감을 느끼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저희 영민한 투자를 놓치지 말고 시청을 좀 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이 좀 길을 잃지 않도록 방향을 좀 잘 설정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오늘도 끝까지 본방사수 좀 해주시고요.
그러니까요. 네, 유유. 네. 네.
오후장 한 줄 레시피는 방금 우리 지연 아나운서께서 사실 대본도 안 보신 것 같은데 그대로 <laughs> 맞춰버리셨어요.
아, 진짜요? 아까 말씀하신 거 제가 그대로 얘기했는데.
네. 네, 오후장 한 줄 레시피는 수익 내기 참 좋은데 점점점. 이 중요한 건 항상 우리가 이제 이 점점점이잖아요.
<laughs> 맞아.
뭐 수익 내기 참 좋은데 이거는 뭐 다 아는 얘기고 점점점이 과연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인지가 이제 중요해요.
느낌표도.
이제 점점점이란 건 수익 내기 좋긴 좋은데 뭔가 조금 어려운 구석이 있다라는 의미로 해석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장과 종목이 거꾸로 움직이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수는 자꾸 빠지고 2차전지 종목들 흔들리고 이러는데 뭔가 다른 쪽에서는 급증하는 종목들이 나오니까 되게 좀 당황스럽잖아요.
네.
결국에는 이 시장의 순환매, 로봇이라든지 AI 그리고 HBM3 같은 이런 인공지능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이 계속해서 빠르게 순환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템포를 따라만 가시면은 수익을 정말 쉽게 내실 수 있는데, 또 반대로 템포를 따라가는 게 아니라 자꾸 이제 뒷북을 치게 되면은 내가 사놓으면 빠지고 내가 손절 치면 또 올라가고 이런 현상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지금은 어쨌든 성장주들, 그중에서도 중소형주들이 시장보다는 월등히 지금 강하게 움직이는 장이기 때문에 중소형주들에 집중을 하시면서 시장의 트렌드를 하루 이틀 정도만 좀 빨리 선점을 해가지고 순환매를 이용해가지고 종목들을 좀 공략하신다면 충분히 좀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 좀 드리면서 수익 내기 참 좋은 시장이니까 대안을 찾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오늘도 원샷 스페셜 종목 잠시 후에 두 종목 공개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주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영민 매니저께서 수익을 좀 낼 수 있을 만한 그런 종목을 두 가지 팩해 오셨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잠시 원샷 스페셜 종목 공개 시간 한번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포트 안에 있는 종목들 빠르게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종목은 역시나 로봇주의 대장주 레인보우 로보틱스 무지개 종목이에요.
네, 네, 무지개입니다.
이 종목 아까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19만 9천 원까지 딱 찍고 지금은 한 5.7%대 강세 보이고 있는데 이 종목 20만 원 뚫기까지 좀 기다려볼까요?
네, 제가 리뷰를 해드릴 때 이제 20만 원까지는 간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오늘 뭐 19만 9천 원 갔으니까 반올림해서 이제 20만 원 간 거란 말이에요.
네.
오늘 루닛도 그렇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그렇고 지금 시가총액이 3조 원, 4조 원 뭐 이렇게 된 어마어마한 이제 성장주들이 분명히 이제 가치를 따져봤을 때는 고평가라고는 할 수 있지만 미래에 대한 이제 기대감이 워낙 좀 급격하게 반영되다 보니까 주가가 이렇게 잘 움직인다. 그리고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든지 루닛 같은 종목들이 되게 무겁게 느껴지고 많이 올랐다라고 느껴지지만 이런 자리에서도 계속 외국인과 기관들의 매수가 들어오잖아요. 이거는 사실 이 종목들을 물론 액티브 수급이 들어오는 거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코스닥 지수를 추종하는 패시브 자금들, 특히나 업종 안에서 이제 바스켓 매수가 들어온다라고 하면 시가총액이 가장 큰 기업들 쪽으로 매수 강도가 강해질 수밖에 없는 거기 때문에 그런 수급 쏠림이 반영된 종목들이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든지 루닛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단기 고점이 좀 나왔기 때문에 뭐 지금 18만 6천 원에서 20만 원까지 올라가는 걸 기대를 하고 매수를 하기는 조금 쉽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신규 접근은 이제 조금 눌림목을 좀 기다리시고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익절 라인 잘 잡아놓고 대응 전략을 좀 세우시면 되겠다. 오히려 후속주로 올라가는 제가 며칠 전에 말씀드렸던 큐렉소 같은 종목 있잖아요. 그런 종목들은 지금 눌림목 잘 만들고 아직까지 이제 가격 상승 여력이 좀 남아있거든요. 그리고 로봇 종목들 중에서도 SP시스템즈라든지 뭐 감속기 관련된 종목들 중에서 새롭게 이제 이슈가 부각되는 그런 종목들이 바닥에서 이제 움직이기 시작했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을 또 관심을 한번 가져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이어서 텔레칩스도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9월 5일에 편입을 했던, 며칠 전에 편입을 했거든요.
네.
어제도 리뷰를 했는데 추가 상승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분위기가 굉장히 좋은데 이 종목도 계속해서 당연히 홀딩이겠죠.
네. 맞습니다. 이 종목도 홀딩이고요. 9월 5일, 오늘 9월 7일이니까 이틀 전에 소개를 해드린 종목이네요.
맞아요.
딱 이틀 만에 지금 목표가 28,000원 달성을 했는데 사실 그때 소개를 해드릴 때 이미 텔레칩스가 장중에 이만큼 올라와 있어 버려가지고 목표가가 지금 한 10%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제가 28,000원 목표가 말씀드렸는데 2차 목표가를 3만 원을 말씀드릴게요. 지금이 결코 저는 매도할 자리가 아니라고 보거든요. 텔레칩스는 3만 원까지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고 특히 텔레칩스라든지 넥스트칩, 가온칩스 이런 팹리스 기업들 그리고 차량용 반도체와 관련된 기업들이 ARM 상장이라든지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투자 이런 이슈 속에서 주목을 계속 좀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요 점을 강조해드리겠습니다.
네, 텔레칩스는 오늘 목표가를 달성을 했는데요. 축하드리고요. 그래도 계속해서 추가 상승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가 원샷 스페셜 종목을 두 가지 종목 공개하기에 앞서서 우리 앞서 저희 오프닝 때 진행했던 영투 지금 당첨자를 고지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네네. 네.
정답은 일단 두산 로보틱스였고요. 두 분이 당첨이 되셨습니다. 10월에 상장 준비 중인 로봇 기업은 바로 두산 로보틱스였고요. 카에로상님과 훈민이 아빠님이 당첨이 되셨거든요. 축하드리고요. 제가 당첨자분들께는 다음 주에 일괄적으로 커피 기프티콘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당첨 안 되신 분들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요. 내일 이 시간에도 저희가 또 이벤트를 준비할 테니까요. 내일 이 시간도 꼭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원샷 스페셜 종목 두 가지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할게요.
아, 수익 내기 참 쉬운 시장인데 점점점 어떤 종목을 공략해 볼까요?
네. 네. 갑자기 좀 부담스럽네요. 수익 내기 참 쉬운 시장이라고 <laughs> 그랬는데 제가 소개해드린 종목이 수익이 나야 되는데 어쨌든 자신감을 가지고 소개를 한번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부담 팍팍 나길 바라면서. 네.
62,400원이고요. 동아에스티라는 종목을 한번 소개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제가 키워드 말씀드릴 때 이제 제약바이오 종목들도 움직일 때가 왔다. 신약 개발하는 기업들 좀 주목해보자. 이런 말씀드렸는데 동아에스티는 제가 얼마 전에도 한번 소개해드렸던 종목인데 오늘 다시 한번 새로운 이슈 추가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기 위해서 고심 끝에 이제 준비를 해온 기업이에요. 요즘에 이 비만 치료제 관련된 종목들 특히 어저께 이제 올릭스라든지 일동제약 그룹주들 이런 기업들이 막 상한가까지 장중에 이제 급등을 하는 모습이 나타났고 여전히 뭐 펩트론이라든지 인벤티지랩 이런 종목들이 비만 치료제와 관련된 이제 수혜주로 부각이 좀 되고 있죠. 동아에스티도 이제 노보노디스크 이제 위고비와 같은 이런 이제 GLP-1 유사체를 활용해 가지고 비만 치료제를 이제 개발하고 있고 다만 이제 동아에스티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제 특징적인 부분이 이중기전으로 지금 비만 치료제를 이제 개발을 했고 그게 전임상에서 상당히 탁월한 효과가 입증이 좀 됐기 때문에 임상에 이제 진입을 한다라고 하면 식욕 억제 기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기존에 이제 통용되고 있던 비만 치료제에 비해서는 월등한 또 효능을 기대를 해볼 수도 있겠다. 이런 얘기고요. 오늘 제가 동아에스티 준비해온 거는 요 얘기 때문이 아니에요. 얼마 전에 여러분들이 그 위고비와 관련된 이슈 중에서 노보노디스크가 이제 임상을 진행해가지고 이 위고비가 당뇨병 치료제로 개발했던 거고 그다음에 이제 지금 비만 치료제로 지금 상용화가 됐고 근데 이게 심혈관 관련된 질환에도 효과가 있다라는 게 임상에서 입증이 됐다라는 이제 연구 결과가 발표됐었거든요. 그러면서 막 노보 노디스크라든지 일라이 릴리라든지 이런 다국적 제약 기업들의 주가 시가총액이 지금 막 500조, 600조 원 하고 있거든요. 삼성전자보다도 시총이 훨씬 더 높아요. 그 정도로 지금 높은 가치를 받고 있거든요. 동아에스티가 지금 연구 개발하고 있는 임상 파이프라인 중에 심혈관 치료제도 있어요. 그게 뭐냐면 DDP4 억제 기전으로 지금 개발을 하고 있는 심혈관 치료제 슈가논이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 요게 사실상 이제 대동맥 판막 협착증 치료제로 개발되고 있는 건데 국내에서는 임상 2상이 지금 진행되고 있고 미국에서는 임상 2B상과 3상이 지금 동시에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지금까지 제가 동아에스티를 말씀드릴 때는 비만 치료제 이슈만 설명드렸지만 슈가논과 관련된 이 긍정적인 임상의 결과가 이제 반영이 된다라고 하면 주가가 지금 여기 있어서는 안 되는 종목이거든요. 중장기 추세 파동을 보더라도 제가 월봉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동아에스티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정말 고점 대비해서 많이 조정을 좀 받은 상태예요. 최고가가 거의 18만 5천 원, 19만 원 정도 됐는데 지금 현재가가 6만 원대에 움직이고 있잖아요.
거의 2013년 이후로 10년 동안의 주가가 하락하기만 했었는데 그 이후에 지금 기술적인 이제 반등을 만들면서 최근에 다시 한번 이제 대바닥이 형성되고 기술적인 반등이 나타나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오늘 정도 시점이라면 여러분들이 아주 편안하게 매수를 해 두셨다가 단기 급등세가 한번 연출이 될 때 차익 실현을 하는 그런 이제 생각으로 트레이딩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뭐 62,000원, 63,000원 요 구간은 매수할 수 있는 아주, 아주 좋은 기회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1차 목표 가격은 7만 원 정도 설정해드리고 일단 트레이딩 관점으로는 1차 목표가만 딱 잡아드리고 목표가 뚫고 나면 다시 한번 2차 목표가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손절 가격은 55,000원 정도로 가격 전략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순환매 장세 안에서 제약 바이오 섹터 눈여겨보자라고 아까 전에 오자 레시피 말씀해 주셨는데 그 안에서 오늘 동아에스티 오늘 오장 눈여겨보시고요. 두 번째 종목도 바로 공개해 볼게요.
네, 두 번째 종목은 9,920원 현재가로 코아시아라는 종목을 소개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엄밀히 따지면 앞서 말씀드렸던 텔레칩스의 후속주, 제가 이제 넥스트칩이라든지 칩스앤미디어의 후속주로 텔레칩스를 말씀드렸는데 텔레칩스 이틀 만에 지금 목표가 터치했잖아요. 2차 목표가 제가 3만 원 말씀드렸고 매도하지 마시고 보유하시라는 의견을 드린 이유가 이제 이 종목들은 시세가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로봇 종목들 여러분들이 올라가는 거 보셨을 거예요. 이 로봇 종목들이 움직이는 걸 보면 절대로 지금 단발성으로 움직였던 게 아니거든요. 정말 강하게 지금 추세적인 상승이 나오고 있고 로봇 종목들 중에서도 시가총액 지금 4조 원 가까이 되는 종목이 탄생을 했단 말이에요. 두산 로보틱스가 상장이 되면 이게 시총이 지금 4조가 될지 5조가 될지 모르는 거거든요. 절대 단발성 테마가 아니다. 지금 fabless와 관련된 이슈도 저는 단기 테마로 볼 수 없다라고 생각이 좀 들거든요. 많은 분들이 지금 fabless 기업을 ARM 상장하고 연결시키는데 뭐 분명히 ARM 상장되는 게 하나의 이슈긴 하거든요. ARM이 상장되고 나면 저는 시가총액이 100조 원 넘어갈 수도 있다. 지금 뭐 일각에서는 고평가네 어쩌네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지만 지금 모바일 AP 시장의 점유율 설계가 거의 지금 ARM이 90% 이상을 지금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만약에 ARM이 없다면 우리가 쓰는 핸드폰 안에 들어가는 모바일 AP 자체를 설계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정도로 지금 독점적인 지위를 가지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엔비디아 시가총액이 이렇게 급등하는 걸 보면은 ARM 저는 상장되고 난 이후에 충분히 100조 원 이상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제 fabless 관련된 기업들은 ARM 상장이 단기적인 이제 테마로 모멘텀으로 이제 부각되는 것도 있고 또 하나는 결국은 이제 삼성전자의 이제 파운드리 투자와 관련된 이슈예요. 삼성전자가 지금 공격적인 이제 파운드리 투자를 하면서 fabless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거든요. 그 안에서 지금 반도체 fabless 기업이라든지 DSP 관련된 기업들은 몸값이 지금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자율주행과 관련된 이슈예요. 코아시아의 이제 자회사가 바로 이제 삼성전자의 엑시노스 오토라고 하는 차량용 반도체 칩을 개발하는데 같이 이제 공동 설계를 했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자율주행과 관련된 이슈, 최근에 테슬라가 슈퍼컴을 투자를 한다. 그다음에 현대기아차가 올해 연말까지 뭐 80km 이상의 레벨 3 상용화를 추진하겠다. 이런 얘기들이 이제 나오면서 자율주행 관련된 종목들도 한번 들썩거렸잖아요. 분명히 차량용 반도체라든지 이런 fabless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자율주행과 관련된 직접적인 이슈에서도 부각이 좀 될 수 있을 만한 기업이다. 코아시아 같은 경우에는 세계 3대 자율주행 기업 암바렐라라고 하는 기업 여러분들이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암바렐라가 개발하고 있는 AI SoC 칩 양산에도 지금 개발에 함께 참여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그야말로 지금 넥스트칩이나 이런 종목들만 자율주행과 관련된 수혜주가 아니라 코아시아도 자율주행과 관련돼서는 직접적인 수혜주가 될 수 있는 기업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현재가로 일단 편입을 했고요. 1차 목표 가격은 11,000원 정도 제시해드리고 손절 가격은 8,500원 정도로 가격 전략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오후장에 코아시아까지 여러분들 꼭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또 우리 영민 매니저님 포트 안에 있는 종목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무료 방송 통해서 더 자세하게 얻을 수 있죠.
네. 네. 오늘 목요일 제가 이제 장 끝나고 무료 공개 방송 진행해드릴 거거든요. 최근 일주일 동안에 상한가 혹은 상한가 근처까지 급등한 종목이 무려 6개 싹 다 수익 실현했고 로봇 종목들이 지금 뭐 10%, 20% 수익 실현한 게 아니라 막 40%, 50%씩 수익 실현을 했거든요.
와.
또 다른 후속주 분명히 좀 준비하셔야 되고 시장 순환매가 전개되는 과정에서 과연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선점하셔야 되는지 제가 오늘 자세하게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장 끝나자마자 오후 4시에 온라인 무료 공개 방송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 오늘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고요. 내일 돌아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고맙습니다.